돼지 똥으로 에너지를? 우리가 쓰는 전기는 아주 머나먼 과거에서 왔어요. 에너지란 무엇일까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에너지가 어떻게 나타나는가에 따라 열 에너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와 같이 다양한 종류와 형태가 있어요. 그런데 에너지는 그 종류와 형태가 바뀔 때마다 처음보다 조금씩 약해져요. 컵라면을 먹으려고 물을 끓여요. 전기주전자를 쓰거나 가스레인지로 냄비에 물을 끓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쪽이 에너지가 적게 들까요? 답은 가스레인지예요. 똑같은 양의 물을 끓이는데 왜 사용된 에너지가 차이 날까요? 가스레인지는 가스라는 에너지를 직접 사용해서 물을 끓여요. 하지만 전기주전자는 화력이나 수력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고 다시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꿔서 물을 끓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단계를 거쳐 물을 끓인 전기주전자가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돼요. 좀 더 쉬운 예를 들어볼까요? 컵에 아주 뜨거운 물이 있어요. 이 물을 여러 번 다른 컵으로 옮겨봐요. 옮겨 담을 때마다 뜨거운 물이 점점 식겠지요? 이렇게 에너지는 형태나 종류가 바뀌고 여러 단계를 거치게 되면 처음보다 약해져요. 중간에 사라지는 에너지는 우리가 쓸 수 없는 형태로 빠져나가는 거고요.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에너지를 절약해야 지구온난화를 멈출 수 있다고 하는 걸까요? 인간은 동물과 다르게 옷을 입고 음식을 요리해 먹고 집을 짓고 살아요. 이렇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지요. 우리는 하루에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사용할까요? 구석기 시대에는 어른 한 명이 이천 킬로칼로리를 사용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백 배나 늘어난 이십만 킬로칼로리를 사용한다고 해요. 구석기인들은 음식을 구하기 위해 대부분의 에너지를 사용했어요. 하지만 현재 우리는 좀 더 재밌고 좀 더 맛있고 좀 더 편리한 생활을 하기 위해 정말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는 처음에 불이나 물, 바람이나 가축에서 에너지를 얻었어요. 그러다 점점 화석연료를 이용하고 전기 에너지도 사용하게 되었지요. 에너지 발전과 함께 우리 생활도 발전했어요. 불의 발견은 사람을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해준 최초의 에너지였어요. 추울 때 따뜻함을, 어두울 때 빛을, 날것을 익혀 먹게 되면서 동물과는 다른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석탄이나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는 산업혁명 이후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예요. 특히 석유는 연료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쓰는 물건들 대부분을 만들어내는 원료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현대인을 석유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인간이라는 의미로 호모 오일리쿠스라고 부르기도 하죠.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화석연료를 너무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탄소 중립을 하려면 화석연료 사용을 줄여야 한다는 것을 이제 모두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화석연료를 덜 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사용하지 않는 전기 코드를 뽑고 에어컨 사용을 줄이고 난방 온도를 낮추고 티비 보는 시간을 줄이고 그 외에도 많은 방법으로 전기 사용을 줄이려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전기를 절약하면 지구 온난화를 멈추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가 전기를 쓰려면 벽에 있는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전기를 쓰면 화석연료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우리 눈에 안 보이는 화석연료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우리가 쓰는 전기는 발전소에서 만들어져 송전탑과 전봇대를 거쳐 우리 집까지 오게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화력발전소에서 가장 많은 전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화석 연료의 하나인 석탄을 연료로 물을 끓여 나오는 수증기의 힘으로 큰 통을 돌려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이 화력발전소예요. 그래서 우리가 티비를 보거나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전기를 쓸 때 화력발전소에서는 이산화탄소를 내뿜으며 전기를 만들고 있는 거죠. 전기를 절약하면 왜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고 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나요?
그런데 화석연료에서는 왜 이산화탄소가 나올까요? 화석연료는 동물이나 식물이 아주 오랫동안 땅이나 바닷속에 묻혀서 화석처럼 굳어진 것을 말해요. 동식물의 몸속에는 탄소가 있어서 불에 타면 탄소가 밖으로 나와요. 이때 나온 탄소가 공기 중에 산소를 만나면 이산화탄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석탄은 약 삼억 년 전에 석탄기에 살았던 식물들로 만들어진 거예요. 수억 년 전에 식물에서 우리가 게임을 할 수 있는 전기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전기는 만능 에너지로 생각될 만큼 편리해서 지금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에너지의 종류예요. 그런데 우리가 전기를 절약해야 지구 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고 말하는 이유는 전기를 많이 사용해서라기보다는 전기를 만들 때 화석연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인 게 더 크다고 해요. 요즘엔 태양열과 빛, 바람, 물 같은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만들거나 이산화탄소가 나오지 않는 방법으로 화석연료를 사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미래에는 이산화탄소도 안 나오고 방사능 오염물질도 없는 꿈의 에너지로 알려진 핵융합 에너지를 사용하게 될 거라고 해요. 영화에 나오는 아이언맨, 슈퍼맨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도 핵융합 에너지 덕분이라고 하지요. 핵융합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프랑스, 미국 등에서 연구를 계속하고 있어요. 신재생 에너지로 마을에서 쓰는 에너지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에너지 자립마을들도 많아지고 있어요. 충남 홍성에서는 돼지 똥에서 나오는 메탄가스로 전기와 열 에너지를 만들어 사용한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친환경 미래 에너지를 아주 가까운 곳에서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생태 모방 이야기. 동물이나 식물의 뛰어난 모양이나 기능을 연구해서 인간에게 편리한 것을 만드는 것을 생태 모방이라고 해요. 처음엔 동식물의 생김새나 구조를 단순하게 따라했어요. 잠자리가 비행하는 것을 보고 헬리콥터를 만들고 도꼬마리 열매의 갈고리를 보고 찍찍이 테이프를 만들었어요. 요즘엔 개코 도마뱀의 발바닥 돌기를 보고 접착 필름을 만들고 항상 시원한 흰개미 집의 통풍 구조를 열심히 연구해서 냉방비가 덜 드는 쇼핑몰을 만들기도 해요.
국립생태원에서도 도토리 거위벌레와 솔방울을 연구해서 입구 구멍은 작고 안은 넓게 뚫는 드릴과 천연 가습기를 개발했어요. 생태 모방은 친환경적이고 오염이 적은 미래 사회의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가 될 거라고 해요.